뭐지? 연예인 와 있나봐. 저기, 아닌가?
그냥 영상 찍는 거 아니에요? 영상을 찍는데 그냥?
뭔데 저거?
이게
그게 유명한 오타쿠들이신가?
이게 그 유명한
지금 이거 무슨 장면이죠, 여러분? 이걸 찍고 있는 이 여자분, 남자분들은 뭐죠? 이게 무슨 그림인가요? 이게 무슨 그림이죠, 여러분? 이게 뭐죠? 나도 똑같은 사람으로 보일 거 아니야, 지금?
똑같은.
아니, 잠깐만. 나도 이러고 있어, 같이. 저기, 댄스. 말로만 보던. 오! 오이, 오이, 이거 뭐지? 여러분, 이거 뭔가요? 오! 장난 아니야.
정말 신기하네.
와! 와! 와, 무서워. 이해할 수 없어. 와, 꿀잼각 한번 눌러주세요, 여러분. 와, culture shock. 잠깐만요. 박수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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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화 충격. 와.
여자들
여자들, 여기 일로 왔어요, 일로. 우리 또 마리아님 5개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. 와. 나도 찍는 척 할까? 저 소원님 한 곡만 더 보고 가라고요? 아니, 이거 게임이야, 게임. 아니, 없어. 이제 다 갔어요. 이제 없어. 제작장 가봐, 제작장. 가요?
악수해달라 그러는데, 막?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달라 그러고. 아, 옷을 찍고 있어. 이분 옷을 찍어, 사람. 얼굴은 안 찍고 옷만 찍어. 이건 무슨 현상이죠? 와, 아니. 와. 또 우리 아키님이 10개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. 아, 아야 얘기하고 있었잖아. 아야 얘기. すみません。おいくつですか? 이런 느낌인가? 예. 아, 愛してる. 예. 이런, 여기 다 저거 찍고 있어. 봐봐. 예. 와, 이거. 사람들이 여기 다 여기 찍고 있어. Free hug 하라고요? 어? Free hug 해달래네, 여기. Free hug 해달래네. 예. 그러지 마요. 니코니코니, 어느 쪽이지?